킹우리 여러분들 있잖아. 꿀팁 하나 갈게요. 사람들이 인식이 되게 반격으로 되어 있었잖아. 그 인식을 제가 버려드릴게요. 절대로 반격으로 키우시면 조져요. 킹우리는 어, 액티브 덱, 치명타, 공격으로 가셔야 합니다. 반격으로는 왜 별로냐? 에이아이는 상관이 없지만 피브이피 하시는데 펫 대작전이나 피브이피 하실 때 사람이 바보도 아니고 메인 딜러부터 치지 우리부터 치는 경우가 드물어요. 결국엔 반격으로 가면 반, 그냥 병풍이에요. 처음에 우리를 사람들이 안 때려. 근데 액티브로 맞추고 박치기 한번 날리면 그때부터 이제 미쳐가. 그래서 성격은 반격 안 되고 차라리 불같은이나 용감한 에다가 올공 가고 연구는 반반 가지 말고 치치 가는 게 효율적이야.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우리가 좋은 게 있다 이러면, 근데 쓰레기다 이러면 의심부터 해봐. 반격인지 딜러인지. 그리고선 아까우니까 성격 바꾸시고 훈련 바꾸시고 어, 연구 바꾸시고 다시 해보세요. 진짜 쓸만합니다. 대만이나 중국에 비교하지 마세요. 그쪽은 스킬이 네 개예요. 나오고 찍어도 상관없고 한국 메타 따라가세요. 자, 지금 우리 별서버 야스오님이시고요. 돼지고기가 있거든요. 아, 돼지고기랜다 뭐래. 킹우리가 있거든요. 킹우리 체력이 A뿔, 공격 S뿔, 방어 A뿔, 선발 A뿔이고요. 전투력은 삼만 오천육백이십오에다가 체력이 만 오천육백육십사, 공격 삼천오백팔십, 그리고 방어는 천육백칠십사, 선발 칠백오십이고요. 올공으로 가셨고요. 이분도 처음에는 여러분들 반격을 찍으셨던 분이야. 반격을 찍으셨던 분인데 제가 이제 바꿔봐라 해가지고 바꾸신 분입니다. 공격 칠백이십에 오 점 사 퍼센트, 성장률 A뿔, S뿔, A뿔, A뿔. 스킬은 칠 강 외외로 날렵한 단일대상 공격에 공격 백오십육 퍼센트 피해입니다. 한 마리입니다. 숨겨진 근육. 전투 시작 시 삼 턴간 방어 육십오 퍼센트 피해만큼 추가되고요. 방패가 생성되어 있는 동안에 방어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족발 공격 필요 없어요. 솔직히. 어... 우리는요, 족발 공격 필요 없고요. 그냥 오로지 액티브 서브 딜러로만 가시면 돼요. 그리고 연구는 채, 공공, 방방, 치치, 명중 상태 이상 무시로 왔고요. 공격 부적 십이 강 찍었고요. 그리고 방어 부적 두 강에다가 체력 부적 십 강 찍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맛있는 돼지고기 킹우리가 있으시고요. 자동사냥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적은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는 게 부적은요 과금러 아이템이야. 무자본은 안 써 잘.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는 돼지고기 평타덱부터 오천이백. 자, 액티브 만 삼천. 궁극기는 아예 보지 않을게요. 팔천. 반격은 팔천구백인데. 자, 그리고 이번에는 도적의 아지트 가볼게요. 이분은 여러분들 무과금이고 부적 세팅도 안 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참고해주시고 봐주셔야 돼요. 평타부터 먼저 봅니다. 오천삼백, 액티브 만 사백, 팔천이백, 만 사천까지 뜨네. 연구 토템도 반격 절대 안 돼요. 만 사천. 반격은요 일도 필요 없어요. 레알로다가. 반격이 이만큼이라도 필요 있으면 내가 말을 안 하겠는데 반격이 코딱지만큼도 필요 없어요. 개미 똥꼬만큼 똥만큼도 필요 없어요. 그냥 오로지 치명타로 가야 돼. 공격이랑. 제가 반격이 필요하면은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반격이 일도 필요 없어요. 반격 찍어서 조졌는데 그 아까운 연구를 왜 반격에 찍어. 차라리 치치 명중가지. 상태 이상 무시나. 자, 이번엔 경기장 한번 가볼게요. 메타는 반격 무쓸모예요. 그나마 반격 메타로 최적화는, 자, 한번 가볼게요. 팔천칠백, 구천, 만 팔백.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 킹우리 봤고요. 액티브 터지면은 만 사천인가 만 오천까지 터지는 거 확인하셨죠? 토템은 공격 명중 부적 껴가지고 액티브 덱으로 활용하고 있으니까 이미 뽑으신 분들은 액티브 치명타 공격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은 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우리 별서버 야스오님 계정이셨고요. 야스오님 좋은 컨텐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